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시장은요, 해당 시바이누 코인 한 개만으로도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개별 알트코인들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 위주로 상승세가 나왔다면은 시바이누 코인 같은 시가총액이 무거운 종목에도 본격적으로 매수세가 달라붙기 시작했다. 애초에 시장 자체가 단발성 상승 장세로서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먹기 위해서 잠깐 상승시키고 양봉에서 전부 다 팔아먹은 다음에 또 하락장으로 이어질 거였다면요, 특히 개별 테마를 가지고 있는 시총 낮은 알트코인들 급등하고 나서 시장 자체가 하락장으로 변질이 됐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어떻죠? 시바이누 그리고 도지코인들까지도 기본적으로 시가총액 자체가 높은 종목들에도 현재 매수세가 몰리면서 본격적인 alt 불장 폭등 장세를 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밈코인 테마 그리고 RWA 실물 자산 토큰화 그리고 NFT, 메타버스, P2E까지도 강력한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알트코인들 위주로 순환 매매 장세가 드디어 시작이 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통해서 급등 예상 종목으로서 선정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이미 상승한 종목이 아니라 순환 매매 테마를 받으면서 앞으로 상승할 종목, 한마디로 아직까지 상승하지 않은 종목에 대해서 선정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요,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은 첫 번째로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 그리고 두 번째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강세 신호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현재 거시경제 상황과 맞물린 미국의 대선 판에 대해서도 간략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정도만 알고 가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점 비트코인이 강세장에 도래했다라는 신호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일단 첫 번째 미국 연준 측에서는요, 0.5%포인트에 대해서 금리 인하한 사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에 따른 저금리 환경이 본격적으로 조성이 되기 시작하면서 비트코인에다가 자금이 유입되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미국 국채 수익률에 대한 스프레드가 확대되고 있다. 이 부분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해당 부분들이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현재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는 단기 국채인 2년 만기보다도 더욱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해당 스프레드가 확대가 되면 될수록 경제에 대한 낙관론 자체가 형성이 되면서 위험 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 선호 현상이 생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코인 시장의 강력한 상승세를 이끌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두 번째, 미국 대선 후보들의 지지세입니다. 트럼프에 이어가지고 해리스 측에서도 코인 시장에 대한 지지 발언을 이어나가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전반적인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됐는데, 그야말로 트럼프든 해리스든 그 둘 중에 어느 후보가 되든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점쳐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미국 정부 차원에서도 현재 주목하고 있는 자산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도가 늘어나고 있고, 그만큼 신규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관련된 시장 정서 자체가 83까지 급등을 했고, 구글 트렌드 역시 마찬가지로 빠르게 검색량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시장의 관심이 늘어난다는 거는 전형적인 강세 사이클의 초기 신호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한마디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지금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 코인 투자로서 돈 벌기, 수익 내기가 쉬울 것이다. 세 번째로 소매 투자자들의 지난 30일 동안 3만 5천 개 정도의 비트코인에 대해서 매수를 했는데요. 그만큼 소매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이 코인 시장에 대한 참여도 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전반적인 전세계 시중 자금이 현재 코인 시장으로 몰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고, 반면에 같은 기간 동안 전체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4만 개 정도의 비트코인이 빠져나가면서 유동성이 축소가 된 바가 있었는데 수요는 증가하고 공급은 줄어든다. 그렇다면 잠재적인 공급 충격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에 따른 강력한 폭등 장세가 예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내년 3월 정도까지는 상승세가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해리스 측에서는 미국이 블록체인 분야에서 지배적인 입지를 유지해야 된다 관련 연설을 하면서 코인 시장의 상승까지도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해리스 측에서 월가 기금 행사에서 코인 시장을 장려하겠다라고 밝혔고 친암호화폐 스탠스로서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 이번 최근 연설에서 다시 한번 코인 시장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완전하게 친암호화폐 성향으로서 자리를 잡았거든요. 게다가 미국 SEC 측의 현행 규제 방식에 대해서 명확히 반대 의사를 표명한 게 바로 해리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해당 친암호화폐 스탠스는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고, 이것뿐만 아니라 미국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에 대한 해임까지도 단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부터 해리스 그리고 트럼프 두 대통령 후보 모두 코인 업계에 대해서 지지를 남기면서 미국 대선이 코인 시장의 강력한 폭등 촉매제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그리고 금 상관관계 자체가 점점 강해지면서 이들은 디지털 금 내러티브가 다시 돌아오고 있는데요. 현재 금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는 0.75 수준으로 해당 지표가 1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두 자산은 같은 방향으로서 움직이게 됩니다. 지난 7월 당시에 이미 저점을 찍었기 때문에 여기서 저점 찍은 이후에 꾸준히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재차 최고치를 기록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런 현상들 자체가 비트코인의 거시경제 리스크 헤지 역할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다. 달러를 풀면서 달러는 약화될 것이고, 오히려 시중에 있는 그렇다면 전통 금융 자산권들이 신규 금융이라고 할 수 있는 코인 시장으로 몰려들게 되면서 그야말로 달러 약세 그리고 코인은 강세를 보여줄 것이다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시경제 부분까지도 감안을 해봤을 때 장차 비트코인이 오히려 안전자산으로서 부각을 받으면서 강력한 상승 토대가 마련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신규 매수세가 몰리면서 비트코인의 강력한 급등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의 폭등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의 상승은요, 이게 폭등이라고 보기엔 아직 이르죠. 이제 겨우 반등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물론 여기서 365일 계속 상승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상승이 있으면 조정이 있겠지만 조정 이후에 재차 반등이 나오면서 추세적인 상승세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미 상승한 종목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앞으로 상승할 종목에 대해서 선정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종목은 폴리곤 에코시스템스인데요. 지난 500원대 라인에서 바닥을 형성한 이후에 현재 어떻습니까?
최근에 800원까지도 돌파 시도했다가 조정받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 돌파가 예상이 되고 있죠. 한마디로 아직까지 상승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세 보여주면서 단기 전고점 800원까지도 상승을 해준다면은 시점 아직까지도 500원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야말로 80%에 가까운 수익률을 노려볼 수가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가총액이 높고 낮은 종목들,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속보들 말씀드리고 있는 속보방 운영 중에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요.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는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영상 하단 댓글창에 보이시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은 아래에 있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성함 그리고 연락처를 입력을 하시고 최하단에 있는 보라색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현재 시장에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못 잡으시는 분들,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해서 꾸준하고 비중조절 원칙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궁금점들에 대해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직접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성장하신 만큼 제 채널도 성장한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코인 시장 자체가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다 보니까 잦은 손절로 인해 가지고 손실 보신 분도 계실 거고, 고점에 잡았다가 현재 물려서 보유 중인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런 것들이 속상하다라고 할지라도 현재 시점에서 어쩔 수 없는 순환 매매 시장이에요. 아직까지 급등장으로 접어든 건 아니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상승세 이어지다가 다시 한번 재차 폭등장세 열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시장이 오히려 죽었다? 뭐 이런 표현보다는 메이저 코인들이 꾸준한 매수세를 바탕으로서 적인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는 시장은 아직까지는 아니라 알트코인들이 개별적으로 현재 순환적으로 이틀에서 3일 정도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또 하락으로 이어지는 이런 다음 테마의 알트코인들이 또 상승 이후에 하락을 반복하는 그런 순환 매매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시장입니다. 보통 이런 시장에서는요, 고점에서 추격 매수해가지고 장대 양봉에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상승세를 한 차례 보여줬다가 이틀에서 3일 이후에 하락을 보여준 종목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저가 매수가 들어가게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단기간에 5%, 10% 수익 내기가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에요. 실제로 이런 것들로 현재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시장 성격을 알고 가셔야지 이런 분들께서 결국에 이런 투자 시장에서 수익을 내시는 구독자분이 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이런 시장 성격을 바탕으로서 이용하고 활용할 줄 아시는 분들이 수익을 잘 낼 수밖에 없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수익 실현을 노릴 수 있는 짧은 노하우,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하셨고 이해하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아마 잘 알고 있는 내용이실 텐데요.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 가지고 최근 일주일간 과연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 먼저 사진 보여드리면서 안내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9월 9일이었습니다. 기본적인 시장 브리핑과 더불어 가지고 단기 추천 종목으로서 세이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해당 종목이 정확하게 9월 10일 전부 다 매도되면서 수익 사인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해당 목표가 설정은 반드시 필수이고 수익 실현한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추가적인 재매수 타점에 대해서도 노릴 줄 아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타점이 좋다라고 해서 목표가를 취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수익 실현 9월 10일 오후 8시쯤에는요. 세이코인이 다시 한번 재진입 타점이 나오고 매수와 동시에 목표 가격에 대해서 열어놓은 바가 있었습니다. 이 당시 매수가는 이전 타점 수익 실현 가격보다 내려왔기 때문에 재진입 타점을 발견함으로써 진입 안내 도움 드린 바가 있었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요. 다시 한번 재차 재진입 타점이 안 나왔을 때는 과감하게 진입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이게 상승하면은 그때는 내 것이 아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리고 그 다다음 날인 12일이었습니다. 단기적인 타점에서 기본적으로 스토맥스에 대한 코인 매수와 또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지난 10일에 재진입 타점으로 말씀드렸던 세이코인에 대한 목표가 도달, 수익 실현까지도 완료를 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저녁 시간에 업비트 붙잡고 들여다보고 신경 쓰지 마시라는 거예요. 미리미리 목표가 설정을 해두면은 1일, 일주일, 한 달이 지나도 안 풀립니다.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셔야 되는 거고, 신경을 쓰지 않아도 목표 가격만 잘 잡아내시면은 수익 실현이 충분히 나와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12일에 진입했던 스토맥스 코인은 13일에 수익 실현 완료했고요. 하루 만에 수익을 낼 수가 있었죠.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절대적으로 몰빵 투자에 대해서는 항상 위험하다는 겁니다. 비중 조절을 잘 함으로써 종목 분산을 얼마만큼 잘 활용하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꾸준하고 순환 매매의 수익 실현 자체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수익 실현까지도 한 예수금으로서 에이브코인에 대한 단기 타점에 대해서 지난 13일날 말씀 안내 도움 드렸었고, 이런 것들이 16일에 수익 실현까지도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은 매매를 절대 자주 하실 필요가 없고 목표 가격에 대해서 절대 높게 잡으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시장이 흘러가는 길에 대해서 너무나도 거슬러 가지고 나 혼자서 혼자만의 생각으로서 가시게 되면은 당연히 힘들고 지칠 수밖에 없겠죠. 시장이 움직이는 패턴을 파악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이용하고 활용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만이 수익을 정말로 쉽게 내실 수가 있는 거고요. 한번 해보시면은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 저희가 실시간 속보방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순환 매매 시장에 대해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달 이벤트는 댓글로 신청이라고 적어주신 분들 중에 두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10만원 상당의 상품권 혹은 소고기에 대해서 발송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 하단 댓글로 신청 이렇게 적어주시면 참여하시고 좋은 상품 가져가시면 되고요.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투자입니다. 작은 이벤트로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에 소통과 즐거움으로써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는 신청 이벤트 그리고 정보 커뮤니티방에 대한 입장, 실시간 속보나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보이시는 영상 하단 부분에 있는 댓글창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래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현재 보이시는 화면에서 성함이나 연락처 그리고 궁금하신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신 이후에 화면 최하단에 있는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까지도 도움드리고 있고요. 지금 시장의 답답함과 방향성을 못 잡고 업비트 종목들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한 궁금점들 여러가지 부담 없이 문의 주셔도 괜찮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성장을 하시는 만큼 제 채널도 성장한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희 채널 차원에서 속보 내용으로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드리고 있고, 경험보다도 중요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과거 경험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같은 경우는 상승장 초입 구간이죠. 아직까지 완벽한 불장이 형성된 건 아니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최소 중요한 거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확률보다는 오히려 상승 확률이 더 높다는 겁니다. 공격적으로 투자하셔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고, 이런 알트 불장에서 중요한 거는 시가총액이 비교적으로 저렴한 종목들 위주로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 가지고 알트코인 위주로 수익을 과연 얼마나 누가 더 많이 냈느냐, 이런 수익 싸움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하셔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만이 상당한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코인 투자 같은 경우는 상승장 초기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런 것들이 수익을 얼마나 내고 내 자산에 대해서 얼마나 늘릴 수 있는지가 결판이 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공포심이라거나 물려있는 종목이라거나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었던 아쉬움들 때문에 상승장 초입 시기에 대부분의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코인 시장의 상승장을 알리는 순서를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분명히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상승장이 막상 찾아왔을 때 까먹고 놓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순환매매 시장으로서 알트코인들의 거래량이 늘어나고 순차적으로 펌핑과 하락 자체가 반복되는 시장이 형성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A라는 코인에 대해서 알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은 이게 3일에서 4일 뒤에는 어김없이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순환적으로 그동안 상승하지 않았던 종목들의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됩니다. 이런 순환매매 시장에서 과연 내가 얼마나 수익을 많이 쌓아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투자 시장을 지속 가능한지 여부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 비단 이번 상승장뿐만 아니라 모든 상승장 불장에서의 얼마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가 정해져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 문제는 여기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들고 있던 보유 종목 때문에 해당 순환매매 알트코인들의 상승장의 기회를 놓칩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많이 나오고 여기서 끝날 때쯤 아쉬움으로 인해 가지고 보유 종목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알트코인들로서 이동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고 나서 움직임이 나오는 코인들이 바로 메이저 코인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도지코인 이렇게 이름 있는 메이저급 규모의 종목들이 그때쯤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그 상승폭 자체가 알트만큼 큰 폭으로 상승하지는 않는다라는 점이에요.
당연히 엉덩이가 무거운 시가총액이 높고 호가창에 대해서 물량이 가득한 코인 같은 경우는 상승이 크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대부분의 메이저 코인을 보유하고 장기적으로 계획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내 코인도 상승하겠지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폭이 나오더라도 더 상승할 거야 이런 기대감에 결국에 수익 실현을 놓쳐버리고 상승장의 기회를 그대로 흘려버리는 이렇게 메비우스의 띠처럼 그냥 돌고 도는 매매가 반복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은 상승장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순서에 맞는 시장 대응을 하셔야지 수익이 쌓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코인으로서 자본을 늘릴 수 있는 매매가 가능해지는데요. 지금 코인 투자 시장은 알트코인으로서 수익을 많이 내셔야 되는 시장입니다.